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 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 당신에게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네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정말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의 삶 속에 늘 예수님의 향기가 아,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 이병철 회장이 질문했던 스물네 개의 질문 가운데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셨다면 왜 고통과 어려움, 이 죽음이 다가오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더라는 거죠. 그냥 가만히 길을 가는데 음주운전 차량이 달려와서 사람을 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고통을 당하기도 하지요. 또는 정말 성실하게 아주 열심히 그렇게 일해놨는데 태풍이 오면서 뭐 바다의 그 양식장들이 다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사라져 버리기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왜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도 보시면 욥이 당한 고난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욥이 어느 날 이렇게 생일잔치를 하고 있는데 태풍이 불어오죠. 큰 바람이 어디선가 불어오면서 자신의 그 열 명의 자녀들이 다 죽고 맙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도 하루아침에 다 사라지죠. 소나 양, 낙타 이런 것들도 다 사라져버리고 또 자신의 몸에는 이제 또 병이 납니다. 그리고 또 아내는 자신을 향해서 그렇게 저주를 하고 육체적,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게 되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이 계신다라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이렇게 가만히 보고만 계십니까? 좀 어떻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 인간에게 불행이 다가올까요? 왜 우리들에게 어, 이런 여러 가지 죽음, 고통의 문제가 다가오는 것일까요? 왜 찾아오게 될까? 성경은 그것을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의 파괴로부터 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 맺었던 이 언약, 이것이 깨어지면서 파괴되면서부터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원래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죄를 모르는 그런 존재로 처음에 창조되었습니다. 죄가 뭔지도 모르는 존재로 창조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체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인격을 믿고 언약을 이렇게 하셨죠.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격체로 그렇게 대우하셨기 때문에 이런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하나의 인격체로 보시고 이런 언약을 맺으셨죠. 그런데 이 언약이 오늘 읽은 창세기 삼 장에서 깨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는데 이 언약이 인간의 죄로 인해서 깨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뱀이 와서 하와를 유혹합니다. 뱀은 그냥 뱀이 아니죠. 사탄이 그를 초종하는 거죠. 그런데 그 대상이 누구냐면 언약의 체결자인 아담이 아니라 하와에게 뱀이 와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그렇게 언약을 맺으셨는데 하와에게 와서 유혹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하와일까? 왜 아담에게 뱀이 접근하지 않고 사탄이 접근하지 않고 하와에게 접근했을까? 본문을 조금 더 깊이 읽어보면 하와는 언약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워주셨지만 그 언약에 대한 확신, 그게 하와 마음속에는 없었다라는 거죠. 뱀이 하와에게 묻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뱀이 하와에게 물으니까 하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창세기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보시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잘 보십시오. 먹지 말라 했지 만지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맺을 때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그것을 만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대답하죠. 그런데다가 반드시 죽으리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하와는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와가 대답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언약에 대한 확신이 하와에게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언약에 대한 확신, 이것이 하와에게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자 뱀은 대놓고 거짓말로 유혹하죠. 사 절로 오 절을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결코 죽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사탄이 말합니다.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 말에 하와가 그만 넘어가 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결국 언약이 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언약이 깨어진 이때부터 우리 인류에게, 인생에게 죽음과 또 고통, 어려움이 다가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고통을 부른 당사자 누구입니까? 인간이죠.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난, 고난과 고통을 주고 계신 게 아니라 바로 아담과 하와의 잘못으로부터 시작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에덴의 행복을 망가뜨렸습니까? 어떤 사람은 어, 고통은 신이 이렇게 악취미가 있어서, 나쁜 취미가 있어서 그렇게 인간에게 고통을 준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말이죠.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인간이 잘못돼서, 인간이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주어진 결과라는 거지요. 인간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대한 바로 파기의 대가, 결과가 고통이요 죽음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인간은 자신들이 당하는 고통이 인간의 책임보다는 하나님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더라는 거지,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 잘못된 언약을 이렇게 어, 맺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면서 자꾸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돌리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생에게 닥치는 모든 고통, 바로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의 언약을 파괴한 죄, 그 죄 때문에 인류에게 불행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세상 어느 책에도 고난에 대한 정답을 말하지 않지만 성경만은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바로 인간의 죄 때문에 고난이 다가오게 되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위시한 모든 고통의 원인, 바로 죄의 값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죄로 인해서 이렇게 고통당하는 자들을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죄 가운데 그대로 그냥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죄로 인해서 다시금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죄 때문에 고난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었다. 죄로 인한 그 언약의 파괴 때문에 고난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왜 우리 인간에게 불행과 고난이 오는 것일까? 그것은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렸기 때문이다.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죄를 지었으면, 지었다면 바로 당장에 회개했으면 괜찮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렸다라는 거죠.
인간에게 찾아온 죄의 대가 아주 혹독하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를 범한 모든 자들에게 곧바로 이 혹독한 심판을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무서운 심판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돌이킬 기회를 주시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로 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어디 있느냐? 너희들 지금 어디 있느냐? 어디 숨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먹지 말라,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왜 먹었느냐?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질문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죠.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걸 물어보실까요? 왜 물어보고 계시겠습니까? 몰라서 그렇습니까? 다 아시죠. 그런데 그럼에도 이렇게 물으시는 거, 알면서 물어보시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지금 주시는 거죠. 자신들의 입에서 잘못했습니다. 정말 자신들이 어, 잘못해서 이렇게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기를 바라셔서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기회를 놓치고 말죠. 이 기회를 책임 전가로 그렇게 놓치고 말죠. 책임을 전가합니다. 뭐라고 책임을 전가합니까? 십이 절을 보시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이, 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묻자 아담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여자 때문에 먹었다. 그렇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 속에는 어떤, 어, 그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이런 표현은 이 책임은 하나님에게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여자를 내게 주어서 내가 이렇게 죄를 지었다라는 지금 그런 말이죠. 하나님께 책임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와에게 책임이 있다. 여러분, 아담은 그 책임을 자신의 잘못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돌리고 하와에게, 부인에게 돌려버렸다라는 거죠. 바로 여기서 가정 불화의 불화가 시작됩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솔직하니 인정하지 않고 자꾸 그냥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거죠. 옆에 있던 하와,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어땠을까요? 어? 아담이 그렇게 하와에게 책임을 떠넘길 때 하와의 그 심정 어땠을까요? 아마 비참했을 것 같습니다. 참담했을 것 같습니다. 아담의 말 뭐 실은 사실이기도 하죠. 하와가 유혹을 먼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먹으라고 준 것을 먹었던 거 뭐 사실이죠. 그러나 언약의 당사자는 누구입니까? 언약의 당사자는 아담입니다. 아담. 하와가 아니죠. 하나님과 아담이 언약을 맺었죠. 이 언약을 맺을 당시 하와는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와에게 언약을 제대로 주지시켜 주지를 못한 책임이 아담에게 있는데 자신은 그런 책임도 없다라는 거죠. 다 하와가 잘못해서 그렇다. 하나님이 그래서 그렇다. 이렇게 지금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이 그 아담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할 때 이 하와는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주체인 아담에게 책임이 있는 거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 책임을 계속해서 지금 하와에게 그렇게 떠넘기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와는 어떻습니까? 하와. 하와는 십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와에게도 물을 때 하와가 뭐라고 답합니까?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자, 하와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기회를 주시죠. 그래서 하와에게 묻습니다. 어? 내가 왜 어찌하여 이렇게 했느냐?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지금 하와는 누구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까? 뱀에게, 사탄에게 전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이렇게 질문했습니까? 그것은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했는데 이들은 그 질문에 다 그냥 책임 전가로 그렇게 지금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따먹었습니다. 그렇게 용서를 빌었으면 좋았을 텐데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여자 하와가 그랬습니다.
하와는 저 뱀이 나를 꾀어서 이렇게 따먹게 되었습니다 라고 계속해서 그 타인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상대방에게 그렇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바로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렸기 때문에 인간에게 이런 불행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고통이 따릅니까? 여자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이 따르게 되죠. 그리고 자식을 위해 수고하는 또 고통이 따릅니다. 남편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 그런 고통도 따르게 되죠. 남자는 어떻습니까? 평생 수고해야 어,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죠. 땀 흘려야만 먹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으실 때 회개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아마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가 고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하나님 품 안에서 그렇게 하루하루 즐겁게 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어찌하여 그렇게 했느냐 물으실 때, 하나님, 제가 범죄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고 철저하게 정말 용서를 빌었더라면 우리가 이런 고생하지 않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아마 그들을 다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회개만 했더라면 아담과 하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놓치고 책임을 전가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은 흔히 이렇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말하는 걸 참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기보다는 누구 때문입니다. 저 남편 때문에, 저 아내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구역의 저 누구누구 사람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그냥 자꾸만 다른 사람들한테 탓을 돌리더라는 거죠. 책임을 돌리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책임 전가하는 거 결코 해결책이 아니더라는 거죠. 절대로 그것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책임을 전가하지 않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 용서받고 다시금 좋은 관계를 맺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를 한번 보십시오. 밧세바를 범하고 엄청난 죄를 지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를 충고할 때 다윗은, 다윗의 위대함은 바로 즉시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심히 통곡하면서 회개했다라는 거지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내가 범죄했습니다 회개하는 다윗을 그 즉석에서 용서해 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주시죠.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어떤 형태로든 우리에게 때로는 경고하시고 말씀하시든 즉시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 바로 이것이죠. 회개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의 차이 아닙니까? 가룟 유다는 만찬 석상에서 주님이 경고하셨습니다. 경고하셨으면 이때라도 유다가 회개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배신은 했지만 주님께서 경고하신 음성이 생각이 나서 땅을 치고 통곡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를 어, 귀한 사도로 일꾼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회개할 기회를 놓칠 때 어려움이 닥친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또 음성을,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들려주실 때 즉시로 회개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과 즐거움, 행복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